2경기 1쿼터.
잘 풀어야 돼 그래서.
박민열 비켜.
왜?
정근아 심판 볼 거면 저쪽 가줘.
이성근 저 밑으로 내려가라고.
야 우리 한 명 누구야?
인경이랑 형.
또 한 명 누구야?
아 수영.
수영이. 수영아 저쪽 심판 좀 봐줘. 저기 봐. 아 나 이거 테이핑 좀 하게.
이성근 비켜.
아유.
이성근. 이성근.
민열이야 민열이.
아니 너 아 이성근이래. 이- 너 비키라고 딴 데 있으라고 왜 자꾸
카메라 카메라.
아.
거기서 얼짱얼짱대.
아니 이름을 제대로 불러야지 그러니까.
한두 번 해.
이름을 내 이름을 이상근이라 부르면 어떡해.
아 마음에 안 들었나 봐. 아, 저 비키라니까?
아.
여기 이제 나온다고 이쪽 올라오던가. 아이씨.
오 나이스.
가방 어디 갔지?
일단 안 다치는 게 우선이야. 이게 손가락 전용 테이프네. 아. 아하이. 이게 추우니까 부상도 더 당할 수가 있어.
아이.
세 개째. 누군데?
두번
아니 턴오버가.
몰라?
아하이.
이성근만 하겠어. 아까 아까 이성근 턴오버 한 거보다.
어.
세상에 고개 떨구는데 지금?
4대 0? 뭐야? 아, 세상에 뛰고 있어.
대상이 어디 있어? 아, 저기.
동훈이 다 와간대.
그래서 이런 데는 어차피 안 쓰니까 상관없는데 이런 데는
아, 노파울?
높아 높아.
이렇게 치면 되는데. 남궁이 따로 없네.
에어컨 나온다니까.
아 근데 한번 같이 봐줘.
한겨울에 에어컨 틀고 농구할 팀 우리밖에 없다.
맞아. 딴 데는 난방 진짜 따뜻하던데.
딴 나라 비해 그만 우리 원래 열악하게 했어 그동안 십몇 년 동안.
아니 근데 이렇게까지 추웠다고?
아, 이렇게까지 아니었어.
에어컨 틀고 있다 우리 애들까지?
다음부터는 공조기를 안 틀어야겠어. 다음부터 난방만 틀고 그냥. 난방 난방만 틀어도 티가 안 나.
망가진 걸 수도 있어.
난방이? 돈을 받아갖고?
음.
세 개 있는데 한 골을 못 넣네.
제일 추운 게 1월인가 2월인가?
1월.
1월?
1월 한겨울.
1월 제일 추워?
12월, 1월 다 춥지.
걱정이네 앞으로가 그러면.
비슷해.
귀여워.
누구리 같아.
누구?
진수. 그렇지 않아?
알겠지?
하리보.
어.
민수야?
어.
귀여워.
너무 귀엽게 생겼어.
느리느리. 카일 앤더슨. 키 작은 카일 앤더슨.
원형이 작죠. 오!
와 뭐야?
오 뭐야 드리블.
와우.
오.
오, 쫄았어.
아 너무 간지인데.
선수 내가 많이 하던 소리야.
너는 얀 이버슨.
아 빨개 팀 잘하는 거였어?
오늘 제가 별로 안 좋네.
내가 가서 쏘는 수밖에 없겠다.
네.
방법이 없다 그럼.
민열이가 나서주면 thank you.
지금 저 노마크 3점 한 번만 줘요.
노마크? 아 여러 번 줄 수도 있어.
오케이. 오늘 33% 완. 지금 두 번 쐈으니까 한 번 한 번 넣으면 이제 3.
맞네. 어, 확률 계산기 두들가면서 농구하네.
아 이제 이제는 아, 이제는 통계적으로 하려고.
은혁이. 어 역시 프로스텔러.
아 그죠.
그 잘하는 사람 있어.
뭐야? 누구야?
4쿼터에 스탯 잘하는 사람 있다고.
누구?
가비지 때.
아 가비지 남자?
어.
안 함.
가비는 너 아니야?
어?
자꾸 나한테 그래.
나 형이랑 말 안 했어.
가비지, 가비지 나 아니야? 이렇게 계속
나 그런 사람 있다.
형이랑 말 안 했는데?
있잖아. 이렇게 계속 있잖아.
나 그런 사람 있다고 말.
이렇게.
아니 안 했어. 눈빛 안 했어.
난 다 보여.
야, 나 그런 사람 있다고 말했지. 너는.
네가 옆- 네가 옆에서 계속 눈 이렇게
가비지에 빛나는 남자.
아니.
힐끗 하는 게 보인다고.
아, 여리 형이 여리 형이 안광이 좀 좋네.
어, 시각이 좋아 내가.
안광이 나네.
<laughs> 눈으로 그 사람이 알게끔 할 수 있어. 어 더블 스코어.
내가 없는데 잘 따라하고 있네 그래도 이 정도면.
너는 참 편하게 산다. 그 형들 형들 신발 시켜놓고 있다가 계속 여기서 입 존나 털다가 이제 와서 또 여기서 옆에서 또 입 털고 앉아 있으니까.
아니 우리 어, 뭐야?
민현아 소비자 고발 어디서 해?
뭐라고?
소비자 고발
소비 정말?
소비자 보원.
하려고.
소비자 보원.
왜?
또 지랄이야.
엄마 필라테스 얘네 등록했는데 너무 비싼 거 같아서 신고하려고.
당했지 당했지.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존나 열받아.
120 일단 다산 콜센터에 전화해 120에. 그 다음 어떻게? 해?
허리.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성태.
와, 나 솔직히 윤주영인 줄 알았다. 씨. 어. 와, 나이스 패스.
아유 아 못 찍었다.
오.
아.
아
이래 이래 8.5만 원이라고 했어.
제대로 당했네 진짜.
진짜 내가 피아 거꾸로 쏘았어 내가 진짜.
아니 원래 그 정도 해.
아 원래 아는 사람한테 당하는 거야 원래.
피아 거꾸로 쏘았어.
아니 말.
1대1이야 PT 형?
어?
어 1대1.
1대1 PT?
1대1 1대1.
아니 말 다 끝난 건데 카톡방에서 말 다 끝난 건데 왜 굳이 여기 와서 다시 또 얘기하는 거야?
아 근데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내가, 내가 다른 데 알아보니까 5만 원 하더라고.
아 10만 10회 무슨 5만 원 하는데 어디
8.5
5만 원이라고.
있어?
원래 5만
말 같지도 소리 하고 있어.
5만 원이라고 1대1 PT 5만 원이라고.
원이야 PT. 정가가 5만 원이야 정가가.
아니 우리는 싸게 안 해.
정가가 5만 원.
PT를.
5만 원이라고 내가 알아봤다고.
아 5만 원 같은 데서 안 한다고.
5만 2천 원이라고 5만 2천 원.
아이씨 그게 돈 남지도 않아 그거.
존나
8.5에서 10회?
우린 선생님들한테 우리 선생님들한테 4만 원씩 줘.
존나 남다 그랬어. 내가 알아봤는데 존나 남다 그랬어.
진짜로.
형.
나이스. 커버 많다.
성근이 형.
아 그래도 좀 이렇게 좀.
그런 그런 걸로 다 차 바꾸고 하는 거야. 그런 돈 남겨서 차 바꾸고
아이 빨리 가서 심판이나 봐. 아이씨.
그런 돈 남겨서 차 바꾸고 하는 거라고.
여기서 와가지고 뭐 하는 거야 씨.
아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정말 괜히 차 바꿨겠어? 어머 없는 돈으로?
그러니까.
돈 여기서 마, 났으니까 바꾸지.
아니 사업하니까 하는 거지 무슨 말같지도 소리 하고 있어.
그러니까 그 사업에서 그 정도 돈 남기려고 다.
와, 성태 오.
아 나이스.
그러니까 틈틈이 거기서 뭐.
아 진짜 좀 조용히 좀 하라고 아 진짜.
아.
아, 이렇게 말이 많아 와가지고.
야, 이 경기 1쿼터 카메라 보는 사람 재밌겠다. 씨.
아니 내가 여기서 말 안 하면 어디서 해? 민엽이 제 아니
아니 이거 불- 그리고 나 현금으로 냈어.
야 이성근 아 비켜 빨리 심판 볼 거면 빨리 심판 봐.
현금 영수증 해줘. 현금 영수증 해달라고.
그건 빨리 봐야 돼. 그거, 그건 맞아.
알았으니까. 아이씨.
아 이거
아니 심판 보라고 니 씨발 안 하면 일로 와 니가 해.
그건 맞아. 심판을 봐야 돼.
10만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이스 비 나이스 비.
여기 쳐다보면서 심판을 봐.
현금 영수증 내 번호로 해.
응.
어?
택
알았어 알았어.
내 번호로 하라고.
안친 줄 알았어.
아 그래 아, 아
아
나 원래 이런
가만히 좀 있어 좀 아 진짜 정신 사납게 진짜.
내가 멈췄어요? 이거 아더 아더에러야. 아더.
조용해 입 입 좀 닫아.
아, 나왜 브랜드 이름 말한 건데 그래?
내 졸라 비싸 이거 얼만데 이거.
80만 원.
아씨.
아 80만 원 아니야.
아 우리 우리 엄마 필라테스 한 걸로 그대로 샀네. 계열받네 진짜.
성수동 성수동에 매장 있어.
됐다.
아,
누가 빼고
아니야.
레드가 아까부터 잘 돌아가더라고.
우라면이야?
레드 레드.
어, Red.
그렇지.
와, 잘 줬다.
아 작다 근데.
아이.
Nice nice.
여기 무슨 에어컨 바람 부는데 여기?
그러니까 우리 에어컨 틀어 우리 에어컨 틀어놓고 하는 거야 지금.
원래 우리 특별해 우리 팀은.
민현아 그냥 공조기 끌까?
끄는 것도 쉽지 않아요. 이제 또, 또 불러야 돼요.
끄면 또 욕 먹어야 돼.
끄고 끄는 것도 쉽지 않아요.
지금 바깥에 바람 중에도 넣는 거 같아.
다음 팀한테 내가 저거 비밀번호 받는다. 다음 팀 알 거야. 봐봐.
아.
어, 씨, 왜 이렇게 좋아?
아니 1시간 20분 지났으면 따뜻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저번 주도 3시간 내내 추웠어요?
어.
아 공조기 키면 안 되겠다 다음 주부터. 난방만 켜야겠다.
땀 흘리고 난 다음에 여기 있잖아. 그러면 땀이 다시 가. <laughs>
난방 켜도 티가 안 나. 난방만 키면.
이게 난방이 아니라니까.
야, 누나 이거 좀 꺼달라고 전화하면 안 돼? 그냥? 진짜 추워. 차라리 이게 더 추운 것 같아.
에어컨 나와.
바깥 공기가 더 들어오니까 춥지.
바깥 게 아니야.
우리 근데 진짜 잘못 틀는 걸 수도 있어.
은영, 은영아 너 봤잖아 와서. 그지? 매니저도 했잖아. 난방에 불 들어왔잖아.
네.
그지?
유파를 해도 돼요? 해도 돼. 파울로 갈수록.
초록불 들어오면 되는 거야, 초록불.
어, 난방에 불 들어오면 돼.
근데 이게 진짜 난방 트는 거야?
난방 틀었어.
이게 난방이라고?
응, 24도.
다음, 다음 팀 오면 좀 물어봐야겠다. 다음 팀 좀 따뜻해.
아니 원래 이렇게 하면 막 후 해가지고 후끈해지잖아.
그렇게 후끈해지지 않았어.
심판 다, 다 보는 거잖아.
아니 아니 여기 원래는
왜 그래?
여기가 난방 시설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저기 저기 다 그거잖아.
어떤 게? 어떤 게?
저기 저기 위에 달린 거.
야, 이거 넣었으면 2점이냐?
위에, 위에 어디 달렸어?
저기 위에 달렸잖아.
1점 1점.
저기 눈깔 뺐어?
대포 같은 거? 저게 공조기라고 대포는 공조기야.
그래. 아 그러니까 공조기라 뭐 이렇게 아니 그럼 뭔데 어디서 나오는 건데 난방이
저게 바람 부는 거, 저게 선풍기 바람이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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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에 벽, 벽에 붙어 있어.
뭐 하고 있는 거야? 시간 다 간다.
벽에 벽에 있어. 저쪽 벽에.
지금 나오는 게 지금 공조기 때문에 이렇게 바람이 부는 거야?
어, 공조기야. 바람 공조기야.
아무도 시간을 안 봤어.
그러니까 어.
그럼 난방이 나오는 거야? 끝났어?
그러니까 위에 위에.
아이씨.